오늘은 일단 맛배기 인트로 개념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구강 건강을 서포트하는 차온TV 이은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부정교합이 턱관절의 원인이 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턱관절 질환의 증상, 진단과 치료에 대한 설명은 좀 여러 편으로 제작이 되어야 할 것 같아서 오늘은 일단 맛배기 인트로 개념으로 과연 턱관절 질환을 야기할 수 있는 부정교합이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턱관절이 아픈데 저 혹시 교정을 먼저 해야 하나요? 아니면 교정을 해야만 턱관절이 나아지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것은 역시 case by case에 따라서 다르다. 이런 부정교합이 있다면 턱관절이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정교합을 가지신 분들은 당연히 턱관절 질환으로 턱관절이 더 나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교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진을 보면서 예를 들어 드릴게요. 턱관절 질환의 원인은 정말 다양하죠. 원인 중 높은 비율로 스트레스랑 교합적인 문제를 꼽는데요. 스트레스가 기여 요인이다 라고 하는 이유도 결국에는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치아를 너무 악물어서 계속 닿게 하기 때문에 턱관절에 영향을 준다, 턱관절에 하중을 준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치아는 씹을 때, 즉 치아가 일을 할 때 말고는 계속 편하게 쉬어야 하는 상태인 거죠. 거의 한 20시간 이상을 치아는 맞닿지 않고 편안한 상태여야만 턱관절에도 하중이 없고 치아에도 무리가 없는 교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정상적인 교합이라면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안정적으로 물리고 이렇게 어느 한 스팟, 한 지점만 닿는 것이 아니라 골고루 이렇게 닿을 수 있습니다. 씹을 때가 아니라면요. 여러분도 눈을 감고 편하게 이렇게 릴렉스를 해보시면 쉬고 계실 때는 확실히 어금니끼리 맞닿지 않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씹을 때 말고도 어금니를 무시는 습관, 어금니끼리 만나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이거는 확실히 턱관절이나 턱 근육에 무리를 주는 상태예요. 정상교합 범위 안에 있으면 설사 이를 악무는 습관이 있더라도 의식을 해서 우리가 근육의 힘을 좀 뺄 수가 있잖아요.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다든지, 당연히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는 없지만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도 아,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턱관절이 안 좋아지거나 턱 근육에 무리가 가는 것은 악무는 습관 혹은 치아끼리 만나는 습관 때문이다 라고 인지하시고 어느 정도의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컨트롤이 가능하지 않다면 턱 근육에 힘을 좀 빼는 보톡스 치료를 하실 수도 있죠. 그런데 이를 이렇게 악물지 않아도 그냥 쉬고 있는 상태에서도 계속 치아가 만나는 그런 부정교합들이 있어요. 보통 외상성 교합, 치아가 외상을 받는 것과 같은 stressful한 상황이라고 해서 외상성 교합이라고 하고, 혹은 교합 간섭이 있을 때 턱관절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교합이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지금 이 환자분은 저희 병원에서 교정하시는 분은 아니시고요. 왼쪽 턱이 너무 아프다고 오셨어요. 동그라미로 표시한 이 부분 치아 뒤쪽이 이렇게 기울어져서 올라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치아가 틸팅되어서 기울어져서 위 치아랑 계속해서 만나고 턱의 위치 자체를 다른 치아들은 물리지 않는 교합으로 해놓고 있어도 이 부분은 유독 닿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솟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턱관절의 하중이 계속해서 가해지고 턱 근육도 긴장하게 되고 턱이 아프면서 목 근육도 이런 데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심한 분들은 두통까지 생기기도 합니다. 두 번째 케이스를 볼게요. 이 환자분은 오른쪽 교합이 굉장히 안 좋으신데 사실 어릴 때 교정을 하셨어요. 위턱이 아래턱보다 좁고 이런 골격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것도 조금 문제지만 반대 교합이더라도 이렇게 스팟 스팟으로 포인트로 물리지 않게 교합이 되시는 분들도 사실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턱관절에 큰 무리가 없지만 이분은 아무래도 반대 교합도 해소도 안 된 상황에서 외상성 교합이 전반에서 다 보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아무래도 치아 교정 기술이 좀 발달을 덜했기 때문에 개선이 적극적으로 안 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스팟 스팟으로 치아 기울어진 상태에서 불안정하게, 그리고 다른 치아보다는 먼저 닿는 부위가 생기다 보니까 턱관절이 좀 많이 안 좋으신 편이에요. 우리 부정교합이 있다고 해서 혹은 삐뚤삐뚤하다고 해서 무조건 그것이 턱관절 질환으로 연결되지는 않고요. 지금 보여드린 것과 같이 어떤 치아의 기울어짐이나 특정하게 다른 치아들에 비해서 먼저 닿는 부위가 생기면 확실히 그쪽은 턱관절이 나빠집니다. 턱관절 질환의 주요한 원인이 본인이 컨트롤할 수 없는 어떤 이런 부정교합, 그러니까 우리가 좀 힘을 빼고 있어도 어쩔 수 없이 닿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교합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교합을 차단하고 없애주어야 원인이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방향성의 치료가 반드시 필요해요. 그 치료는 정상적인 교합을 형성해주는 치아 교정이 될 수도 있고요. 스플린트 치료가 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치아 교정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턱관절 마모가 너무 심하게 진행이 돼버려서 치아 교정을 진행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인다거나 아니면 이미 교정을 한두 차례 진행을 해서 치아 뿌리가 좀 너무 짧은 상태가 되어버렸다던가 하시는 분들은 치아 교정이 확실히 좀 진행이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치아 교정으로 적극적으로 교합을 바꿔주는 치료는 안 되기 때문에 주무실 때라도 이런 좋지 못한 교합을 좀 차단시키는 시간을 좀 벌어주는 그런 스플린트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턱관절 아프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세요. 저희 병원에 교정진료랑 충치치료가 많긴 하지만 턱관절 때문에 내원하시는 분들도 꽤 되시거든요. 그래서 턱관절 질환에 대해서 좀 영상을 제작해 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턱관절에 힘을 빼세요, 근육에 힘을 빼세요, 아니면 666 운동을 하세요 등의 마일드한 내용이 주류인 것 같아서 당연히 이건 틀린 내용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습관을 좀 컨트롤 하시고 관리를 해주시는 게 당연히 턱관절 질환에 도움이 되지만, 그렇게 관리하고 평소에 습관을 고치는 것 이상의 치료가 필요한 그런 부정교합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 그래서 이런 부정교합은 치과에서 어떤 치아 교정이나 스플린트 치료로 좀 개선이 필요하다는 점을 전달해드리고 싶었어요. 다음 영상부터는 턱관절 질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려드릴 텐데요. 턱관절 질환의 카테고리를 크게 나눠보면 일단 근육적인 문제, 디스크 위치 문제, 염증 문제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이 카테고리에 따라서 턱관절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다음에 이어질 턱관절 질환 영상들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구강건강 이야기에서 만날게요. 안녕.